어, 사사기 제이십 장 어, 십칠 절 십팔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구약성경 삼백구십칠 면입니다. 사사기 제이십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지금 이 사사기서 제이십 장과 앞으로 남은 이십일 장에는 이제 사사기서가 끝나는, 어, 한 성경이 끝나는데요. 어, 이 사사기서를 출발할 때에 이스라엘 민족이 예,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어, 살고 있는, 네, 오늘 같으면, 어, 우리가, 어, 존경하는, 어, 그런 선생님도 없고, 어, 부모의 그런 가르침도 받지도 않고 좋은 친구도 없고, 어, 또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오늘날 시대의 젊은 청년들처럼, 어, 하나님도 없고 법도 없고 윤리도 없고 도덕도 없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어, 큰 비극이, 예, 닥쳐온다. 아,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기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어, 야곱의 아들들이며, 어, 한 야곱의 아들로서, 어, 한 민족이고, 어, 단일 민족이고 단일 국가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운, 예, 그런 백성입니다. 아, 그런데 에, 여러분, 예, 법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어, 자기가 주인인 그들은, 어, 결국은 동족끼리, 예, 쳐서 죽이는, 예, 우리 같으면, 예, 남북이 전쟁을 해서, <laughs> 해서 자기 형제 자매를, 에, 죽이는 육이오 전쟁 같은 그런 전쟁이 일어났다. 우리도 육이오 전쟁에 큰 상처를 안고 있는 그런 민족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우리 주변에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이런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 하고요, 우리 남북이 싸우는 거 하고, 또 여러분 이웃 사람과 싸우는 거 하고, 어, 형제간끼리 싸우는 거 하고, 이거는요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한 그런 백성이며, 또 이 민족은요 온 세계를 전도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민족인데, 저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있던 레위인이 첩을 취했고, 그것부터 잘못됐죠. 첩이 행음까지 해서 도망갔는데 그 첩 찾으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요. 음, 베냐민 지파의 땅에 들어가서 머물다가 거기서요 첩이 이게 불행한 일을 당하고 그 첩의 시체를 열두 조각 내서 열두 지파에 보냈더니 열두 지파가 전부 다 감정이 폭발해서 베냐민 지파 사람을 잡으러 나왔다. 아, 형제간끼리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가 되어서 자식들이 싸우는 걸 보면요, 그게 제일 고통입니다. 그렇죠? 하나님도 이스라엘 민족이 싸우는 걸 볼 때 하나님이 고통입니다. 그런데 거기요, 여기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큰 지파가 유다 지파인데, 유다 지파가요 제일 여러분 여기서 나섰다. 민족끼리 싸우는데 선동한 사람이 누구냐? 물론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레위인이 선동을 했지만 거기에 제일 반응을 많이 하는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그 유다 지파가요 나중에 사만 명이나 죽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형제간 싸움에 제일 적극적으로요 싸움에 가담한 사람은요 뭐라고요? 큰 대가를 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물론 베냐민 지파 그 사람들도요, 어, 여러분 못된 사람 비류들을 어, 여러분 잡아서요 에브라임 지파에 넘겨야 되는데 그 죄인을 감싼 예, 그 대가가요 어, 자기 민족이 이만 오천 명, 이만 오천백 명이 죽어요. 오늘도 여러분 어, 자식이나 아들이나 딸이나 여러분 잘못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요, 거기에 대해서 부모가 교육하지 않으면요 부모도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라서요, 죄를 우리 가까운 사람들의 죄는요 감쌀 수 있다. 자기 자식들의 죄는 감쌀 수 있다. 여러분 오늘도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자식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안 가도요, 그 당연하게 자식이니까 자기가 감싸, 감싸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아, 그러면요 둘 다 망한다. 똑같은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는 게 그게 여러분 중요하다. 사는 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에, 여러분 열두 지파가 베냐민 지파를 죽이기 위해서요 사십만 명, 사십만 명이면 마산 인구하고 창원 인구 한 삼분의 일쯤 해서 보태서요 엄청난 대군입니다. 우리나라 군대가요 육십만, 지금 한 오십만 되는데 우리나라 군대 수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세요. 에, 베냐민 자손 빼고요. 자, 베냐민 자손을 잡으러 갑니다. 그 베냐민 자손 중에 못된 사람들이 에, 여러분 레위인의 첩을요, 예, 여러분 예, 강간한 그런 일이 있었죠. 자, 그 베냐민 자손 빼고 이스라엘 사람 열한 지파가 칼을 빼는 자의 수는요 사십만 명인데 다 전사라, 군인이다, 그런 말입니다. 싸움 잘하는 사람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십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사십만 명이 이 베델을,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자, 이것은요, 어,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 하면은 <clears throat> 자기들이요 분을 내 가지고 하나님께 여러분 묻지 않고요 베냐민 자손을 치기 위해서 군대 붙여 소집해 놓고 어, 그 다음에 하나님께 묻는데, 에, 여러분 묻는 주제가 보세요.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올라갈지니라 했는데, 하나님이 허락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여러분 이게 물을 때요, <clears throat> 어, 하나님 우리가 어, 베냐민 자손이 저렇게 예, 여러분 악하게 나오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는 게 아니라 군대 다 준비해 놓고요, 어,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가, 아, 그걸 하나님께 물었다. 그 순서가 맞지 않는 겁니다. 다시 보십시오. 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려고 계획을 하는데요, 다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요 자기 부모님께 찾아가고 이거 하면 됩니까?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되죠. 처음부터 하기 전에요, 어, 이런 걸 하면 어떻겠습니까? 하고요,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전문가에게 그렇게 물어서 어, 여러분 하기 전에 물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요 다 전쟁 준비해 놓고요 누가 먼저 올라가서 치느냐 그거부터 물어봐. 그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여기 제일 여러분 베냐민 지파를 잡기 위해서 설친 지파가 어디냐니까 유다 지파. 유다 지파가 제일 크거든. 그러니까 유다 지파 먼저 올라가라 했는데 유다 지파가요 올라가서 이만 명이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올라가라 해갖고 왜 유다 지파가 죽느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에요. 그죠? 자, 여러분 어, <clears throat> 십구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찍아 일찍이 일어나 군대가요 기브아 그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에 속한 지역에 대하여 진을 쳐 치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이 이제 나가서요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왔습니다. 마주 나왔죠. 이스라엘 지파가 가니까 베냐민 지파가 나왔습니다. <laughs> 나왔습니다. 당일에 전쟁이 났는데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렸으나 어, 그 이만 이천 명이 죽었습니다. 이만 이천 명이면요 큰 인구입니다. 그죠? 자, 이만 이천 명이 그 베냐민 지파 사람이 거의 다 죽었습니다. 어, 그랬더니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대패했는데, 아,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왜, 왜 죽어 하고요. 다음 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었어.
그래 이게 여러분 스스로 했는데요. 이것도요. 어, 여러분 자기들의 힘으로 이길 수 있다. 왜냐하면 숫자가요 너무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만 명하고 어, 이만 육천 명하고 한 이십 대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고 했는데 처음에 가서 이만 이천 명이 죽고 나니까요. 아, 그 이거는 우리가 처음에 잘못해서 이랬다 하고요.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냈는데 이것도 교만입니다. 자, 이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어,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때도요. 그래? 아직까지도 스스로 어, 용기를 내어서 어, 여러분 이 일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건지 잘못되지 않는지 이거 묻지 않고요. 또 올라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래? 그럼 올라가라고. 자, 이십사 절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이튿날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전사였다. 그러면요, 여러분 이만 이천 명하고 만 팔천 명하고 몇 명요? 사만 명. 아, 여러분 올라갔는데 숫자는 엄청나게 갔는데도 돼요, 안 돼요? 숫자로 안 돼요. 그 이만 이천 명이 죽고 만 팔천 명이 죽고 두 개 보태서요 사만 명이 죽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그 베냐민 지파 사람은요 몇 명 안 돼요. 이만 육천백 명 정도밖에 안 돼. 그런데요 올라가면 이겨요, 못 이겨요? 못 이겨. 그러니까 아, 이게 군, 전쟁은 숫자로 하는 게 아니구나 하고요. 그때사 정신을 차립니다. 아, 여러분 봐봐, 형제간끼리 싸우면요 부모가 기뻐해요, 안 기뻐해요? 안 기뻐해요. 둘 다 여러분 양쪽 다 지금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죄인입니다. 양쪽 편 다. 어? 자, 그러니 여러분 이때는요 교만하면요 멸망하는 거야. 하나님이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 사만 명이 죽고 나서요 이십육 절 보세요. 분위기가 좀 달라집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곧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그 베델 거기다가요 여러분 하나님의 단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아니 우리 사십만 대군이 있으니까 저 베냐민 한 지파 뭐 이만 육천 명 저거는요 하루아침에 해장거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올라갔는데 올라가면 죽고 올라가면 죽고 하니까 그때서 정신을 차리면서 하나님 찾는 거예요. 예? 망, 망해가지고 하나님 찾으면요 이미 늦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조금 여러분 살만하면요 어, 예배당에 안 와요. 응?
그리고요, 교만해져 사람이. 그런 거 똑같습니다. 여러분 망하고요, 사만 명이 죽고 이십육 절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곧 모든 백성이 에, 여러분 올라가 베델에 이르라. 그 베델은요, 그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제단을 쌓아놓고 하나님 찾는 곳입니다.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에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에 드렸다. 그래 여러분 처음에 전쟁하러 갈 때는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여러분 예배도 안 드리고요, 기도도 안 하고요, 그냥 자기들이 올라가면 다 잡을 줄 알고 그래 갔는데 다 망해가지고요, 두 번이나 전쟁에 대패하고는 정신, 정신이 돌아와서 하나님께 정식으로 나와 물었다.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갈 때는요, 거기 단어를 잘 보면 스스로 용기를 내어 하나님께 묻기는 했는데요, 전쟁 다 준비해놓고 가기 전에 물어야 되는데, 그죠? 준비하기 전에 물어야 되는데 준비 다 해놓고 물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감정이 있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생각을요 다 아세요, 하나님이. 음. 자, 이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전에는요 준비해놓고 묻고 이번에는요 안 되니까 이제서. 그래 여러분 죽음이 다가와야요 사람이 겸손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그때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디에? 베델에 있고, 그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과 싸우리까 말리까. 보세요. 제일 처음에 베냐민과 싸우리까 말리까 그리 물어야 되는데 전쟁 다 해놓고 유, 누가 올라가리까 그렇게 물었잖아. 그 유다 사람이 제일 설쳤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교회에서요 조금 여러분 숨쉬기 에, 살만하고요 조금 돈이 있으면요 교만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자기 멋대로 하다가 다 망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 망하면요 이제 다 망하면 그때서요 죽기 직전에 또 뭐 한다고요? 하나님 찾아와서 그때사 뭐, 하, 뭐, 뭐라고 묻는다고요? 하나님 싸우러 갈까요 말까요? 그 순서가 거꾸로죠. 제일 처음에 하나님 싸우러 갈까요 말까요? 우리가 베냐민을 칠까요 말까요? 그랬으면요 하나님이요 아 치지 말고 그 몇 사람은 그 사람만 치든지 그 동네만 치든지 해야 되지 전면전으로 싸우면 예, 여러분 다 망하니까, 그죠? 예, 근데 물론 믿음이 없으니까 숫자만 가지고 이길 줄 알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돈만 있으면 여러분 행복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그 집이 행복합니다. 그 믿음과 신앙이요 어, 그 집에 여러분 평안을 가져옵니다.
에, <clears throat> 에, 그때 여러분 이십팔 절 끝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 베냐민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자, 이 베냐민이요, 어, 무슨 악한 일을 했나요? 그 기브온, 에, 기브아 지역에 있는, 어, 불량배들이요, 어, 레위인의 도망간 첩을요 강간해서 죽였죠. 어, 그 죄인, 그 죄인을 감싼 죄가요, 베냐민 사람들이 그 죄인을 여러분, 어, 이게 에브라임 지파에게 내주면서요, 우리 에브라, 우리 베냐민 지파 중에 이런 비류들은, 어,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에, 그 죄인들을 감싸고요, 예, 그들을 내주지 않은 죄에, 예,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내일은 그 베냐민 지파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그 말은요, 베냐민 지파 중에서 그 비류들을 감싸고 죄인들을 감싼 사람을 내가 너희, 너희 손에 넘겨주어서 이기게 해주겠다. 그렇게 하나님은요, 지금도요, 죄인은요 하나님 심판하는 거예요. 그죠? 자, 이십구 절 이스라엘이 이 기브아 주위의 군사를 매복하니라. 자, 보세요. 어, 군인이 많은데요, 숫자는 훨씬 더 많은데 매복 작전을 써 <laughs> 숨어 있다가요 갑자기 나오는 거야. 아, 그래야 아군의 피해를 줄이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 가나안 땅 점령에 들어갈 때 아이 성도 조그만 성이고 군, 군사는 많이 없는데 아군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요 아이성 처음에 치러 올라갔다가 대패했죠. 그래 울고 돌아오니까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아간이 여러분 범죄했다 그러죠. 그 범죄한 거 정리하고 나서요 그다음에 올라갈 때 매복해 올라갑니다. 보통은요 예, 군인의 숫자가 적으면 매복을 하고 많으면요 그냥 당당하게 나가거든. 근데 여기는 숫자가 많은데도 아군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매복 작전을 씁니다. 삼십 절 이스라엘 자손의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세 번째, 그죠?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서 전열을 갖추었는데, 자 여러분 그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은요 일 차 이 차에 이만 이천 명, 만 팔천 명 죽였으니까 이번에도 우리가 이겨야 하고요 교만합니다. 교만은 멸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 이기니까요 교만해가지고 오라 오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어, 매복했죠. 그 매복한 게임에, 그죠? 게임에 빠져서 성읍을 어, 자기 성읍 놔두고요 그냥 무조건 나와. 왜? 이겨봤기 때문에. 겁 없이. 하나님이요 지금 이 베냐민 사람 심판한 줄 몰라 지금. 그래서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어, 전과 같이 백성을 쳐서 이스라엘 사람 삼사십 명을 죽이고 이번에도 몇만 명 죽이겠다 하고요 어, 뭣도 모르고 쫓아나옵니다.
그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거기다가요 스스로 동그라미죠. 여러분 자기 생각대로 하면요 망합니다. 그 여러분 이스라엘 지파도 스스로 용기를 냈다가 망했죠. 아, 여러분 이게 교만입니다. 아, 여러분 조금 살만하면요 교만해집니다 사람이. 여러분 돈 없던 사람이 돈 있으면요 교만해서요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게요 위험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사십 명 가량을 죽인지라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오늘도 많이 잡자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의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그게 매복이고 유인정책입니다. 에? 그래서 거짓으로 패한 것처럼요 도망을 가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성 놔두고요 다 따라 나와 또. 자, 그런데요 어, 숨어 있는 사람 있죠. 매복시키는 사람이 있었다 했잖아요. 그죠? 자, 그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멜에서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숨어있던 병사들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 풀밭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그래가지고요 비워놓은 기브아 성읍으로 쫓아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성에다 불을 놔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뒤를 돌아보니까요 자기 성이 불타고 있어. 베냐민 사람들이. 어, 삼십사 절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어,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 모르고요 쫓아나오다가 돌아보니까 어, 자기 성이 불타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이 죽었으니 다 칼을 빼는 전사가 그날 하루아침에 다 죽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군대의 숫자는요 몇 명이냐 하니까 어, 여러분 <clears throat> 거기 에, 에, 어, 몇 명, 몇 명이 원래 여러분 전쟁에 나왔었냐 하면은 어, <clears throat> 여러분 삼십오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베냐민 사람이 이만 오천백 명이 죽었는데 다 칼을 빼는 전사였는데, 이게 원래 그 사람들의 수는요, 어, 어, 이만, 이만 육천, 어, 명입니다. 이만 육천백 명 정도 됐는데, 에, 여러분, 어, 그 사람들이요 거의 다 죽고 한 천백 명 정도만 나중에 남게 됩니다. 천백 명. 그게 이스라엘 베냐민 사람은 다 죽어버렸습니다. 거의 다요. 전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삼십육 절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어, 거짓으로 잠깐 베냐민 사람 앞에서 패하여. 여러분 그 삼십육 절부터는요 전쟁을 새로 한번 설명을 합니다. 갑자기 일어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자, 숨어있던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 성읍 안으로 돌격하고 나아가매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기브아 성읍에서 불탄 연기가 치솟는 것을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거짓으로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 시작하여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했는데 돌아보니까 연기 구름이 기둥같이 자기 성읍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자기들의 성읍이 불이 타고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어, 도망가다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놀라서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걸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여 성을 성읍 빼앗기고, 그죠? 광야길로 어, 어, 도망하여 군사가 급히 추격하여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자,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어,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쉬는 어, 곳에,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자손, 자손이 자손 중에서 엎드린 자가 만 팔천 명이 죽었고, 또 여러분 사십오 절에 그들이 몸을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러 큰 길에서 이스라엘 자손 오천 명이 또 죽고요. 어, 또 도망가서 흩어진 자들, 자들을 이삭 줍듯이 하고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이천 명을 죽였다. 여러분 만 팔천 명, 오천 명, 이천 명. 그러면요 이만 오천 명입니다. 아, 그래서 이만 육천 한 칠백 명 정도 되는 그 베냐민 지파 사람이요 천백 명만 남고 모조리 죽어버립니다. 그래 보세요. 이스라엘 지파 몇만 명 죽었다고요? 사만 명. 그리고 베냐민 지파 이만 오천 백 명. 그러면요 몇 명이 죽었느냐? 육만 오천백 명이 죽었습니다. 육만 오천백 명. 그러면요 여러분 봐, 육만 오천 명인데 예, 여러분 거기 사십팔 절에 가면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죽이고 닥치는 대로 그 베냐민 성읍에 모두 불살랐다. 그러면 베냐민 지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거기 이제 여자, 아이, 할아버지, 할머니 다 죽어버렸어. 그 성읍의 가축도 다 죽어버렸어. 그렇게 여러분 그 베냐민 지파는요, 어, 천육백 명 정도 남았는데, 에, 여러분 각시가 없어. <laughs> 그리고, 어, 여러분 남자들만 남아 있고요. 이대로 가면요 베냐민 지파 없어져 버려.
자, 여러분 거기 사십육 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고 빼는 엎드린 칼을 빼는 자가 엎드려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백 명이니, 그리고 백 명은 뺐는데 어디서 죽은지 몰라. 그래서 다 용사라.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천육백 명 남았는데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서 석 달 동안, 넉 달 동안 지냈는데 이대로 가면요 베냐민 지파는 씨가 없어져 버린 자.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전쟁 다 끝나고 정신 차리고 보니까요 열두 지파 중에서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해야 안 해요? 안 해요. 그래서 나중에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죽여놓고 자기들이요 자기 지파가 없는 걸 보고 울어. 그리고 여러분 거기 어 육 절 이십일 장 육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가 그들의 형제 베냐민이 없어지는 것을 위하여 괴로워서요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누가 했죠? 자기들이 한 거예요. 여러분 형제간끼리 싸워서요 한 명 죽었다. 죽어서 후회하면 뭐해요? 동생이, 여러분 형이 동생을 때려 죽였어. 아니면 동생이 형을 때려 죽였어. 죽여놓고요 뉘우치고 후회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은요, 어, 여러분 형제간끼리 동족끼리요 싸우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래가지고요 예, 뉘우친다고 운다고요 하나님이 뭐 그 여러분 복 주겠습니까? 그죠? 이게 무서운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얼마든지요 예, 우리가 여러분 이런 동족 상잔의 비극이 예, 여러분 우리 가까이에서도 일어난다. 여러분 어, 자기 딴에 의로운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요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이, 저도 그랬고 전에는. 근데요 예, 여러분 예, 여러분 열 가지 중에요 어, 여섯 가지만 잘하고요 네 가지 잘못하는 건 용서해야 됩니다. 아, 여러분 막 열 가지 다 잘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은요 자기는 다 못하면서 다른 사람이 잘못하는 걸 용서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이게 여러분 사사기 끝에 가보니까요 하나님이 없고 믿음도 없고 윤리도 없고 도덕도 없고 신앙도 없고 교육도 없고 이러면요 어떻게 한다고요? 동족끼리 싸워서 형제간끼리 싸워서 다 망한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십일 장에 가면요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베냐민 지파를 위해서요 어, 남자만 남아있어. 그래서 여자를요 예, 구해다가요 갖다 줍니다. 예, 그런 내용이 여러분 이십일 장에 들어있고 어, 여러분 나중에 사무엘 상서에 가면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을 만들어. 그게 나실인입니다. 그게 만들지 않으면 없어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과 신앙으로 훈련시키지 않으면요 어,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믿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는요 앞으로요 나라는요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하나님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아, 여러분 사사시대처럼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사실은 안타깝기는 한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과 신앙이 없으면요, 나라든 뭐 사회든 <laughs> 민족이든 개인이든 여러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요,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 없으면요, 하나님이 없으면 끝이다. 똑같습니다. 그죠? 비극의 비극이 연속된다. 아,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 믿음도 신앙도 없으면 사람이 다 스스로 에, 자기를 위해서 어, 또 한다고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을 하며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동족이 서로 죽이는 그런 비극이 이 사사기서로 끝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어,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한 나실인 사무엘을 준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에 빠져서 어, 죄를 짓다가 결국은 사망에 이르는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 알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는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